중부내륙선 케이티엑스 이음 연풍역이 개통된 지 칠 개월이 넘었는데요. 괴산을 찾는 이용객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
괴산군은 이용객 증가와 발맞춰 하늘숲 정원 조성 사업 등 다양한 관광 활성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유경모 기자입니다.
괴산군 연풍면에 들어선 중부내륙선 케이티엑스 이음 연풍역. 조령산을 배경으로 성문을 연상케 한 연풍역은 지난해 십일월 삼십일부터 운행되고 있습니다. 연풍역을 이용해 괴산을 찾는 관광객은 올해 들어 매월 천여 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괴산군에 따르면 올해 일월 구백삼십칠 명이었던 이용객은 이월 들어 천백칠십구 명으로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이어 삼월엔 천삼백육십이 명, 사월엔 천이백오십구 명, 오월엔 천이백팔십칠 명이었습니다.
연풍역이 개통이 되면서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기차를 타고 괴산을 방문할 수 있게 돼서 그 관광객들이나 이용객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
괴산 연풍역 인근에는 산막이 옛길과 수옥정, 문경새재와 이화령 등 주요 관광지가 위치했습니다. 괴산군은 연풍역을 이용하는 관광객 유치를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관광객 유치를 위한 천년한지 숨터를 이천이십육 년 완공할 예정이고 조령 사간문 하늘숲 정원도 이천이십칠 년 선보일 계획입니다.
지금 현재 연풍역이 개통되면서 이 연풍역 주변에 한지체험박물관이나 수옥정 관광지와 연계한 천년 한지숨터, 그리고 조령사간문, 하늘숲 공원 조성 사업 등 그 관광 인프라를 지금 확충하고 있고요. 그 외에 그 관광객들이 와서 볼거리 체험할 수 있는 관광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.
괴산에 들어선 첫 기차역인 중부내륙선 연풍역, 괴산 지역 관광 활성화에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유경모입니다.